공하여 나지도 멸하지도 않으며 더럽지도 깨끗하지도 않으며 늘지도 줄지도 않느니라 그러므로 공 가운데는 색이 없고 수상행식도 없으며 아니 비설신의도 없고 색, 성, 향, 미, 촉, 겁도 없으며 눈의 경계도 의식의 경계까지도 없고 무명도 무명이 다음까지도 없으며 늙고 죽음도 늙고 죽음이 다음까지도 없고 고집, 멸도도 없으며 지혜도 어둠도 없느니라 얻을 것이 없는 까닥에, 보살은바야 바람일다를 의지함으로, 마음에 걸림이 없고, 걸림이 없으므로, 두려움이 없어서, 뒤바뀐 어된 생각을 멀리 떠나, 완전한 열반에 들어가며, 삼세 모든 부처님도 반야바라밀다를 의지하므로 최상의 깨달음을 얻느니라. 반야바라밀다는 가장 신비하고 밝은 주문이며 위없는 주문. 줄수 없는 주문이니, 온갖 괴로움을 없애고 진실하여 허망하지 않음을 알지니라. 이제바냐 바람을 다 줄을 말하리라. 아재아재바라아재바라 승아재 모지, 「さば」「アジ,ジーーーアジ,アジバラアジバラスマジモジ」